일 번입니다. 원의 둘레를 구하려면은 반지름을 알아서 이, 파이, 알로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 있는 반지름 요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크게 그려봤고요. 여기에서 중심각이 백이십 도라고 했으니까 반지름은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각자 삼십 도씩 가져갈 거예요. 이등변 삼각형은 원래 반을 가르기도 하지만 지금 또 여기서 수선을 내려서 반을 갈라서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걸 이용할게요. 육십 도인데 이 길이가 절반 이 루트 삼이잖아요. 그럼 육십 도를 끼고 있는 거의 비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되는 거니까 여기가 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루트 삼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루트 삼인 걸 알고서 일을 구하는 거니까 루트 삼을 나눠주셔야 됩니다. 이 루트 삼에서 그래서 이 루트 삼을 여기 있는 길이 이 루트 삼을 루트 삼을 나눠주셔야만 이 길이가 나와서 루트 삼을 나눴더니 이가 돼요. 그럼 요 길이가 이가 됩니다. 근데 또 이 대 일이잖아요. 그래서 일일 때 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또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되므로 이를 또 두 배 해주면은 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반지름은 사가 되는 거예요. 반지름이 사니까 집어넣어봐. 둘레의 길이는 팔 파이가 되겠어. 삼 번입니다.